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좀 막 굴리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액세서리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물론 협찬 아니고요. 제가 그동안 사서 쓴 것 중에서 좀 괜찮더라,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좀 막 굴리면서 편하게 쓸 수 있겠더라 하는 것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를 많이 챙겨서 나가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은 이게 촬영을 각 잡고 하는 거면 어떤 세팅을 쫙 하겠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좀 즉흥적인 상황들도 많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많이 쓰는 게 사실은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이고 아마 이거는 다른 분들도 많이 그럴 거예요. 거기다가 스마트폰 카메라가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CF라든지 영화도 일부분을 스마트폰으로 찍을 만큼 이제 세상이 많이 변했죠. 자주 쓰는 게 스마트폰이다 보니 여기에 대한 액세서리도, 내가 좀 편안하게 만질 수 있는 액세서리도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나갈 때 이것저것 주렁주렁 달고 뭐 어떻게 세팅을 하고 이거 정말 피곤하더라고요. 이제 가면 갈수록 좀 더 간소화, 쉽게 쓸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선호하게 되고, 지금 제가 최근에 이제 촬영을 할 때 쓰는 스마트폰이 갤럭시s21 울트라예요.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요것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전 모델들도 그렇지만 stabilizer 기능이, 손떨방 기능이 상당히 좋아졌잖아요. 그 성능이. 그죠? 그러다 보니 뭐 스마트폰 짐벌 같은 것도 사실 따로 필요가 없어서 짐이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이 짐이 좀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쓰다 보니 더 욕심이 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네, 매우 흔하죠? 흔한 디자인이고 흔하게 볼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상당히 가볍습니다. 가볍고 울란지에서 나온 제품인데 보다시피 그립이면서, 이렇게 그립이면서 삼각대, 예상 가능한 거죠? 삼각대예요. 삼각대라서 뭐 이렇게 거치도 되고 할 수 있는데, 재질이 워낙 이제 가벼운 재질이라 편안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제품의 상세한 건 조금 이따 보시기로 하고요. 그 다음 제가 보여드릴 게 바로 요거예요. 요거 스마트폰 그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요렇게 카메라가 있으면 거기를 반 정도 똑 잘라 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 보면 4분의 1인치 홀이 있고, 뭐 위에 이거는 제가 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건 따로 달아 놓은 거고요. 이게 스마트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을 이걸로 제어를 할 수 있는데, 요런 식으로 꼽아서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의외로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사진 찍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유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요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이 제품에 이게 울란지라고 글씨가 적혀 있는데, 저는 울란지를 개인적으로 막 선호하고 이런 건 아닌데 이거 좀 지우고 싶네요. 이 제품도 울란지 제품입니다. 근데 이 앞쪽에 울란지 글씨가 있는데 이렇게 가죽 패턴으로 천연 가죽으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뭔가 좀 부끄러워서 붙여놨습니다. 자, 이 디자인을 보면은 상당히 가볍고 작아요. 작아서 성인 남성 손에 이렇게 쏙 들어올 만큼 부담이 없습니다. 일단 가벼워서 참 좋아요. 그리고 여기 외부에 보면은 실리콘으로 이렇게 코팅해 놓은 그런 게 있어서 그립을 냈을 때 미끄럼 방지부터 그립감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높아지네요. 네. 그리고 위쪽 요거는 이제 볼 헤드가 같이 붙어 있는 거죠. 일체형으로. 밑에 쪽에도 실리콘 패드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가능하고요. 이걸 이렇게 열었을 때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자세히 보면은 서로 이렇게 결합이 되는 클립들이 있어요. 이렇게 톡 하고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꽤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이렇게 흔들어도 흐트러짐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크게 작은 게 좋은데 이렇게 늘어나는 것까지 가능해요. 근데 이게 상당히 길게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 뭐 광고적인 부분을 보면 꼭 셀피로 이제 셀카봉을 뭐 연상하게 하는데 손바닥만큼 이렇게 늘어나는 거라 약 12cm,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아니고요. 이렇게 늘어나는 부분만 12cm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안 늘어나는 것보단 100배 낫죠. 근데 이게 늘어나는 방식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런 제품들 보면 이렇게 늘어나고 고정을 시킬 때 돌리는 방식이거든요. 늘어나는 것까지는 비슷한데 이렇게 돌려서 원하는 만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고정이 돼요. 그리고 다시 돌리면 풀어지죠. 근데 이 울란지 제품은 그냥 뽑고 꼽는 거예요. 꽤 빡빡해서 쉽게 확 나오진 않는데 제가 이런 시스템에 대한 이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죠. 쇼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뺐다 넣었다를 갖다가 쓰면 쓸수록 이 회차가 많아질수록 헐거워져요. 그래서 자꾸 뭐 무거운 거 올리면 점점 내려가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뭐 어떨지 제가 한번 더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쓰고 이것도 똑같이 쇼티처럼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제가 따로 댓글을 달아둘게요. 그리고 재질은 플라스틱이라서 가벼운 대신에 위에 이 빨간 부분 있죠. 볼 헤드랑 이 대는 금속 재질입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가벼워요. 그래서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면 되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그립은 저는 상당히 재밌게 잘 써먹었어요. 이렇게 카메라 반뚝 잘라놓은 것처럼 생겼는데 뒤에 보시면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빠지게끔 만들어놨는데 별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핸드폰 그립이죠. 스마트폰 그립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마이크를 단다거나 미니 조명 같은 걸 달기 위해서 부착형으로 되어 있는 슈를 붙인 거예요. 붙인 거고 원래는 기본적으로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건 따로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측면을 보면은 딱 그립이라는 게 바로 보이죠. 보이고 여기도 그립을 이렇게 잡아보면 상당히 촉감 괜찮아요. 그리고 스마트폰만 쥐고 있는 것보다 확실히 안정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셔터가 있죠. 진짜 카메라처럼. 요걸 켜면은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스마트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돼요. 쉽게 말하면 이걸 누르면 스마트폰에서 촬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동영상이고 사진이고. 더 좋은 점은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선 리모컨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 조합이 얼마 안 들어요. <laughs> 이 두 가지가 약 2만원 초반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그립, 저 카메라 그립이 얼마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것도 10,000원 조금 넘었던 것 같고요. 아래 삼각대 같은 경우도 현재 시점에서 배송비를 포함해서 딱 10,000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성을 하는데도 얼마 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스마트폰이 stabilizer 기능이 너무 좋아서 짐벌이 따로 필요 없겠다 하면은 이렇게 간단한 구조로 이렇게 이런 구성으로 들고 다니면 꽤나 괜찮지 않을까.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 구성이에요. 구성인데 꽤 괜찮습니다. 급하게 쓸 때 촬영할 때 좋더라고요. 이런 거 참고해서 쓰시면 좀 재미있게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단점 하나는 요거예요. 이렇게 어느 정도 각도를 조정할 수 있는데 다리가 벌어지는 각이 이렇게 크지가 않아서 이렇게 좀 심하게 각을 꺾으면 무게를 이기지를 못해요. 이 얘기는 어느 정도 각도, 약간의 각도를 변경하는 건 괜찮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는 얘기일 뿐더러 좀 무거운 카메라는 이겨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액션캠이나 스마트폰 무게 정도 되는 이런 제품만 사용하는 게 맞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좀 단점인 단점이고 그 외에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할 때 크게 대단하거나 중요한 액세서리는 아니지만 이렇게 막 굴리면서 쓰기에 가격 대비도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협찬도 아니고 제가 광고를 해줄 이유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제가 순수하게 제 돈으로 사서 쓰면서 아, 이거 괜찮더라 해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저처럼 카메라를 갖고 있어도 스마트폰 사용량이 많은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아예 입문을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 사용량이 의외로 많아요. 이제 카메라로 쓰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요런 액세서리도 알아놓으면 좀 재미있는 구성으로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꺼지겠습니다.